우리를 아버지 새벽에 주님 전으로 나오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말씀 앞에 하루를 시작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임재하여 주셔서 우리 영혼육을 치유하여 주시고 깨끗하게 해주시고 새 영을 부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 때문에 아버지 우리가 아버지 오늘도 살아가야 될 분명한 소망을 붙잡게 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따라가는 믿음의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에어컨 조금 좀, 어, 네, 너무 추운 것 같아요. 오늘은 역대하 삼 장을 보겠습니다. 역대하 삼 장. 삼 장의 일 절부터 십칠 절인데요. 읽기는 우리 두 절만 읽고 오늘 역대하 삼 장의 말씀을 같이 묵상합니다. 일 절부터 이 절, 역대하 삼 장 두 절 같이 합독합니다. 시작. 솔로몬이 예루살렘 모리아산에 여호와의 전 건축하기를 시작하니 그곳은 전에 여호와께서 그의 아버지 다윗에게 나타나신 곳이요 여부스 사람 오르난의 타작마당에 다윗이 정한 곳이라. 솔로몬이 왕위에 오른 지 넷째 둘째 달 둘째 날 건축을 시작하였더라. 어, 오늘 솔로몬이 이제 성전을 건축한 자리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근데 이 땅이 결코 단순한 땅이 아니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다 계획하시고 하나님은 예비하시고 준비하신 곳이에요. 일 절을 다시 보십시오. 솔로몬이 예루살렘 모리아 산에 여호와의 전 건축하기를 시작하니 그곳은 전에 여호와께서 그의 아버지 다윗에게 나타난 곳이다. 그리고 여부스 사람 오르난의 타작마당에 다윗이 정한 곳이다. 이 모리아 산, 즉 아브라함이 아들 이삭을 하나님께 번제로 드리려고 했던 산도 모리아 산입니다. 히브리어로 이 모리아는 이 보다라는 이 동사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아브라함이 여호와 이레, 곧 모리아 산에서 하나님 앞에 어, 제사를 드리면서 이삭을 데리고 제사를 드리면서 그때 여호와 이레, 즉 뭐예요? 여호와께서 준비하실 것이다. 여호와께서 준비하실 것이다. 그 장소가 바로 모리아산입니다. 성전의 기초는 인간의 공로가 아닌 하나님께서 친히 희생 제물을 준비하신 구원의 은혜 위에 놓였습니다. 그리고 오늘 또 그것이 일 절에 보니까 이야기하죠. 그것은 어, 오늘 뭐라고 얘기합니까? 어, 오르바, 오르난의 타작마당에 다윗이 정한 곳이다. 오르난의 타작. 다윗이 범죄한 이후에 회개하며 번제를 드렸던 이 오르난의 타작마당이 있던 자리였어요. 이곳은 다윗이 교만으로 인구조사를 감행하여 하나님의 무서운 심판이 임했던 자리이자 동시에 하나님의 긍휼이 그 심판을 멈추었, 멈추었던 은혜의 자리입니다. 그래서 인간의 가장 큰 실패와 하나님의 가장 큰 용서가 교차하는 바로 그곳에 하나님은 당신을 예배할 수 있는 성전을 세운 것이에요. 그래서 이곳은 인간의 믿음이 시험당하고 하나님의 은혜가 임했던 역사의 자리입니다. 하나님은 그 은혜의 땅을 성전의 터로 삼으셨습니다. 다윗은 이 장소가 그냥 하나님의 마음이 담긴 곳임을 알아보았고, 비록 그는 성전을 직접 짓지 못했지만 그의 숨결은 여전히 그 땅에 남아있다는 것입니다. 결국 그의 아들 솔로몬이 그 마음을 이어받아 이제 성전을 건축합니다. 칠 절, 십칠 절입니다. 십칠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 두 기둥을 성전 앞에 세웠으니 왼쪽에 하나요, 오른쪽에 하나라. 오른쪽 것은 야긴이라 부르고 왼쪽 것은 보아스라 불렀더라. 지성소에 세워진 그룹들과 성소의 기둥, 그리고 불러지기를 야긴과 보아스. 이 meaning은 단순한 장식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육 절 칠 절 같이 읽습니다. 또 보석으로 성전을 꾸며 화려하게 하였으니 그 금은 바르와임 금이요 또 금으로 성전과 그 들보와 문지방과 벽과 문짝에 입히고 벽에 그룹들을 아로새겼더라. 이 금으로 가득한 성소 역시 단순한 금의 어떤 물질의 가치를 높이려는 것이 아닙니다. 가장 존귀한 것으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존귀하심을 드러내기 위한 것이죠. 금으로 어떻게 하나님을 우리가 표현할 수가 있겠어요. 그렇지만 이 땅에서 가장 귀한 게 여기는 것들을 통하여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존귀하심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마치 에덴 동산에서 생명나무를 지키던 그룹들처럼 성전의 기둥과 장식은 즉 뭐예요? 하나님의 임재와 보호를 상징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래서 성전은 단순한 건물이 아니라 사모할 만한 곳이에요. 하나님의 백성이 거하고 싶은 곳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의 임재가 함께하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지금 우리 교회도 이제 성전을 다시 짓기 위해서 무너진 성전을 바라보며 기도하죠. 하나님이 하나님의 시간에 져주실 줄 믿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뭐예요? 가장 존귀한 거로 우리가